이 여경이 또 쓸모가 없다, 여경은 무쓸모다 라고 하는 여러 근거 중에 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여경들은 뭐 이런 거나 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런 거나. 예? 어, 우리가 이렇게 세금을 <laughs> 내서 이렇게, 어? 범인 잡으라고 이렇게 뽑아놨는데 그 도대체 이런 걸 왜 하냐, 어? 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오케이, 뭐 그 주장 자체는 제가 오케이, 일단, 일단은 단편적으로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일단 받아들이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제가 반박을 한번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이천십삼 년 칠월에 경북지방경찰청이네요. 여기서 이제 여경들이 뭘 홍보를 하기 위해서 했겠죠. 뭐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를 홍보하기 위해서 했다는데, 그때 한창 뜨던 노래 이제 빠빠빠, 크레용팝의 빠빠빠라는 노래를 이제 오인조 걸그룹처럼 이렇게 춤을 춰서 유씨씨 올렸다는 건데, 음, 글쎄요. 한번 그 이분들이 과연 좋아서 했을까? 그것부터 일단 봐야 되겠죠. 저는 왠지 이걸 보면은 괜히 억지로 장기자랑 시킨 거 아니냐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또 뒤에 어, 이건 놀이동산 앞에서 에, 이제 세 명이서 이제, 어, 춤을 이렇게 또 췄는데, 음, 네, 뭐 이런 것들. 아, 이거 유명하죠. 하여튼 계속 이 여기서 지금 춤을 췄던 여경분들은 아직까지도 인터넷에서 소위 말하는 박제가 돼가지고 계속 고통을 받고 있어요. 이거는 보이스피싱 근절을 위해서 뭐 웨이브 댄스를, 어, 여경이 췄다, 음? 이런 건데 한번 봅시다. 네. 자, 이런 것들 공통점 뭡니까? 다 공통점이 뭐예요? 공통점, 공통점 정답을 맞추신 분들은, 어, 제가 칭찬의 한마디를 하겠습니다. 네, 먼지님 위에서 시켜서 한 거지. 네, 네. 어휴님, 네, 레알 누가 하고 싶어서. 그렇죠. 누가 하, 상식적으로 누가 하고 싶어 할까요? 이게? 음, 거기다가 뭔가를 어떤 제도를 홍보하기 위해서, 어, 그런 춤을 췄다는 건데, 제가 오 초 세고, 어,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네, 정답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면, 드리면은, 음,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박근혜 정부. 네, 다 공통점이 뭡니까? 이천십삼 년 칠월. 어, 아, 그 이미 지나가서, 네, 죄송합니다. 네. 이, 이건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건 이천십오 년 사월. 공통점이 박근혜 정부 때예요. 음, 그 당시의 배경, 그 당시의 시대적인 맥락이 있었다는 겁니다. 봉고수 박보건님, 아, 그, 네, 좀 늦었습니다. 네. 자, 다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 이때 집중적으로, 물론 아닌 때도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집중적으로 이때 굉장히 이, 이런 그 경찰이 뭔가 이런 유씨씨에 나오고 이런 홍보 영상에 나오고 하는 게 많았다 이거예요. 특히 여경들이, 특히 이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오 년 사이 이 박근혜 정부 때 이 여경들을 활용한 경찰 홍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 이 시기에 경찰들은, 여성 경찰들은 왜 자기 본업이 아니고 좀 부차적인 에스엔에스 홍보 활동으로 어, 동원이 된 것일까? 라고 하면 이 중요한 계기가 하나 있어요. 어, 이제 누가 이제 경찰이 한 명 인터뷰를 했는데 이천십삼 년 뭐 그때쯤에 이제 한창 에스엔에스, 한창 그때 뭐 페이스북 이런 게 떴잖아요. 한창 에스엔에스 홍보가 화제가 되면서 경찰에서도 이제 정부기관 중에 뉴미디어계, 뉴미디어계 이제 뭐 기성 언론으로 홍보하지 않는다. 뉴미디어계를 하나 만, 만들어서 그거를 자기네들의 성과로, 성과를 어, 홍보를 하고 뭔가, 뭔가 경찰들의 미담을 홍보를 하고 그런 거를 위에서부터 그런 걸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밑에 사람들한테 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홍보도 심지어 이달의 우수 사례라고 해서 홍보를 잘하는 경찰에게 뭔가 인사에 좋은 그 이익을 준다든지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창 부산지방경찰청에서 홍보를 잘했는데 그게 이슈가 되니까 각 경찰 조직마다 여경들한테 그런 홍보 영상을 맡기고 음, 그랬다는 거예요. 특히 보시면은 사실 이게 여경이라고 하는 게 이제 부각이 돼서 그런 거지 사실 여경들만 한 게 아닙니다. 남경들도 했어요. 남경들도 다 하고 경찰 홍보를 했는데 남경들은 이런 거 한다고 까이지 않았죠. 여경들만 왜 웨이브 댄스 쳤냐? 여경들만 왜 놀이동산 앞에서 춤을 췄냐? 여경들만 왜 빠빠빠를 쳤냐? 아, 정말 우습다. 어? 여경들 어? 정말 어? 만만해 보인다. 그런 거 아닙니까? 남경들도 다 홍보 영상 찍었다고요. 예? 자, 보십시오. 오빤 강남스타일. 이거 강, 경찰 강남스타일 뜨니 경찰들도 점점점. 이게 이천십이 년 팔월 이때 어, 유씨씨로 이제 패러디 영상이죠. 경찰이라는 조직을 뭔가 옛날에 국민 위에 군림하던 시대를 벗어나서 우리 경찰들이 이제 이렇게 민주적입니다. 민주화 이후에 우리 경찰들이 어, 정말 이렇게 시민들과 다 같이 음, 나란히 서 있는 그런 조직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저희 좋게 봐주세요라는 차원에서 겨-, 이제 경찰이 이제 친근하게 이제 강남, 강남 스타일을 쳤는데 <clears throat> 이때 뭐 욕-, 욕했습니까? 사람들이? 예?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예? 다 경찰들이라고요. 경찰들. 여기 뭐 여경인가 아니면 뭐 엑스트라인지 모르겠는데 경찰들 찍었고, 이건 뭐 경찰이 뭐 혹시 조폭 분장한 겁니까? 예, 오케이. 하여튼 이런 게 뭐 가끔씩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제 그 또 이제 이런 게 나왔는데 이제 또 히-, 갑자기 히트를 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이천십삼 년 이월에 나왔던 이 여경의 귀요미송. 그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그 한창 유행했던 노래 있지 않습니까? 그거, 그거, 그거를 여경이 그렇게 춤을 춘 거를 유씨씨에 올린 거예요. 유씨씨로. 예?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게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뭐 트위터 이런 데가 올리니까 반응이 폭발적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목에서도 경찰 페이스북에 줄지은 자수 행렬. 아, 제가 어, 이, 이 여경한테 이 여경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아, 제가 자수할게요. 아니, 아니, 그거, 그거 때문에 맞나? 하여튼 굉장히 이때 반응이 좋았어요. 남자들도 심지어 반응이 좋았다고요. 그래서 반응이 갑자기 폭발하니까 어, 이제 경찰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뇌절을 한 거죠. 뇌절을. 어, 반응이 굉장히 좋네. 어, 오. 이때가 그리고 부산지방경찰청. 부산지방경찰청이 에스엔에스 홍보로 어, 유명한 게 바로 이게 계기였습니다. 이게. 네. 그 뒤로 부산지방경찰청은 계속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놔서 에스엔에스 홍보를 계속 했는데 뭐 결말은 안 좋게 됐습니다만 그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지방경찰청들 사이에서 홍보 경쟁이 붙었고 여기에 한술 더 떠서 여경들이 여경들 특유의 애교나 귀여운 춤을 보여달라고 요구받은 겁니다. 그런데다 도, 그런데다가 동원이 된 거예요. 남자 경찰관들도 당연히 홍보물 제작에 동원이 됐습니다. 근데 남성 경찰관들은 그 홍보 영상들로 어? 훗날 뒷날에 그 남경들은 필요 없다. 남경들 왜 이런 거 하냐. 그런 말 들었습니까? 음? 자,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 이월인데 이 귀요미송을 부른 여경이 한창 이제 화제가 되니까 이제 그 뒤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건 이천이십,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인데 이때 박근혜 대통령이 이천이십이 년, 아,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에 취임을 했잖아요. 한창 박근혜 정부가 막 출범한 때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박근혜 대통령의 핵심 공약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바로 사대악이지 않습니까? 사대악. 박근혜 대통령의 거의 몇 안 되는 공약, 뭐 창조경제, 그 다음 또 한 개가 사대악. 성폭력, 학교폭력, 가정폭력, 불량식품. 네, 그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핵심 공약이었는데 그거를 지키려면은 홍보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홍보가. 예? 그래서 이 청와대에서도 이제 그런 게 홍보가 필요하다고 보니까 이 아래 사람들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인 겁니다. 이거를 사대악, 사대악 캠페인 아니면 사대악 정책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잘 홍보를 하면은 인사상, 인사고과에 좋은 점수를 주겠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심지어 보십시오. 지금 이 윤석열 정부랑 비슷해요. 지금 위에서 그냥 딱 한마디 하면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보시면 정부 출범 백 일이 되는 유월 사일까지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사 대 악 척결에 경찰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 이게 옛날에 노태우 정부 때 그 범죄와의 전쟁으로 인해서 경찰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던 그때랑 또 약간 이미지가 겹치죠. 음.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 지역에 대해서는 지휘관에게 책임을 묻겠다. 누가 한 말입니까? 경찰청장이라는 작자가 한 말이에요. 지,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 지역에 대해서는 지휘관한테 책임을 묻는데요. 그럼 그 지역의 그 지휘관들은 또, 아, 뭐 됐다. 큰일 났다. 어? 해서 또 밑에 이제 경찰서에다가 다 이제 하달을 내리는 거예요. 하달. 하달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뭐라도 좀 홍보를 해봐라, 제발. 어? 어? 뭐 제발 좀 해다, 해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남경들이 이제 마더 파더 젠틀맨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제 마더 파더 젠틀맨, 이때 한창 싸이가 젠틀맨 노래로 활동을 하던 시기였는데 이때 뭐, 뭐죠? 그 마더 파더 젠틀캅? 마더 파더 젠틀캅으로 개사를 해서 음, 시민들 앞에서 춤도 추고 어, 시민들이 아유 웃기네 하면서 사진도 찍고, 어? 남경들은 지금 이렇게 분장하고 사대악 아웃이라고 적혀있죠. 음, 이런 시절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왜 여경만 까이는 거죠? 아, 물론 제가 인정할 건 인정할게요. 이 남경들도 좋아서 한 거 아닐 겁니다. 네, 그건 제가 확실하게 어, 딱 명확히 할게, 할게요. 이 남경들도 위에 남자들이 시키니까 한 거겠죠. 예? 그 뭐 춤을 추고 싶어서 뭐 췄겠습니까? 뭐 시민들 앞이니까 또 웃어야 되겠고. 예. 자, 보십시오. 지금 그래서 이 경찰의 사 대 악 척결 관련 활동 하면서 보십시오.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있으니까 이 사 대 악 척결에 앞장서야 된다. 음? 그러고 사 대 악 사회악 근절 추진본부 하면서 뭐 또 쫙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 경찰대 졸업식에서 사 대 악 근절은 경찰이 완수해야 된다. 음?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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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하여튼 이런 사 대 악 홍보를 위한 그런 윗선에서 엄청난 압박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것만 봐도. 그래서 보십시오. 기사들 다 보십시오. 젠틀맨 패러디, 음. 젠틀폴, 뭐 마더파, 마더파더 젠틀캅, 음? 어, 여긴 마더파더 젠틀캅, 음? 이게요, 한 곳만 한 게 아니고요, 지금. 예? 전남에서도 했고, 경기도에서도 했고, <clears throat> 부산에서도 했고, 예?
근데 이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는 지금 다 찬양을 하고 있어요. 찬양을. 제, 대충 제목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조선일보, 아니 보십시오. 그러니까 중앙일보, 음 오케이. 조선일보, 패러디물 화제, 뭔가 되게 긍정적으로 보도를 했죠. 인기 폭발, 세계일보, 사대악은 젠틀캅, 파이낸셜 뉴스, 젠틀캅, 젠틀캅 동영상 화제, 젠틀캅 난리, 데일리안, 젠틀캅 폭풍 인기, 응? 젠틀캅 인기 살아있네, 한경뉴스, 잡았다 요놈, 사대악 패러디, 사, 잡았다 요놈, 매일신문, 사대악 척결, 홍보만 잘 좀 해주이소. 에이, 아이고 참. 동아일보, 아이고, 젠틀캅 대박, 조회수 이십만 건 넘어서. 아니 남경들이 이럴 할 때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둥가둥가 해주더니, 물론 조중동 같은 이런 보수 언론들, 데일리안 이런 매일경제 같은 보수 언론들, 아 매일신문이죠. 보수 언론, 언론들이 앞장서서 이런 사대악 척결 캠페인에 긍정적으로 보도를 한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남경들도 이런 거 할 때, 어? 아 이런 거 왜 했냐고 지금 시대에서도 까입니까? 솔직히 안 까이죠. 여경들만 까이죠. 여경이었으면 크크크크 여경 홍보물 점점점 누리꾼 반응 싸늘. 그렇, 그렇겠죠. 아무래도 지금 평가만 해도. 알랑가 몰라 왜 학교 폭력이 나쁜, 나쁜 건지 알랑가 몰라 부, 부, 불량식품 난리네. 아, 네. 보십시오. 지금 다 남경들이 많죠. 여경도 물론 찍기는 찍었겠지만 다 위에서 시키니까. 음. 뭐 이런 거 하, 됐, 됐습니다. 이제 뭐 더 이상 뭐 보, 보기는 싫고요. 그 하여튼 그 이후로 이제 에스엔에스가 이제 경찰청의 핵심 선전 도구가 됐는데 다 그런 맥락으로 이런 게 나온 겁니다. 이런 빠빠빠 나오고, 네, 여경의 교실. 원래는 뭐였죠? 그 선생의 교실이었나요? 아, 교사의 교실이었나? 뭐 드라마였던 것 같은데. 여경의 교실. 음. 뭐 이 여경, 여경이 어, 사대악 어, 홍보 근절 영상. 음. 아, 여왕의 교실이네. 네, 죄송합니다. 네, 여왕의 교실. 음. 그 다음 뭐 이런 거. 너는 포위됐다. 뭐 드라마 스페셜. 너희들은 포위됐다를 포, 그 패러디하기 위해서 사대악은 포위됐다. 사대악 참 척결하는 거 좋아했어요. 그래서 뭐 사대악 뭐 하니까 뭐 그게 됐, 됐습니까? 경찰을 알려라. 망가지는 것 마다치 않는 여경들. 이때만 하더라도 나름 어, 뉴스 보도는 나름 호의적이었네요. 이, 왜냐면 정부의 정책을 홍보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예. 여기도 보시죠. 이 놀이공원에서 춤추는 여경들 사대악을 근절하기 위한 겁니다. 다 이런 거 보면은 다 사대악이랑 관련이 있어요. 사대악 척결.
음, 뭐 그렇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에스엔에스를 잘 관리하고 경찰 이미지를 잘 홍보하고 그런 사람들이 인사고과에 좋은 점수를 받, 받습니다. 네. 음, 그러다가 한 이천십칠 년 구월, 이때는 문재인 정부 때죠. 문재인 정부 때 들어서 어, 뭔가 큰 사건이 하나 터지고 나서 이제 부산경찰청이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습니다. 아니, 얘네들이 보자 보자니까 수사는 소홀히 하면서 홍보는, 홍보는 열심히 하네? 어, 너네 하는 게 뭐냐, 홍보밖에 없냐라고 해서 이제 또 <laughs> 대중들의 반응이 아, 또 급격하게 아, 반전이 됩니다. 네. 이때 뭐 큰 학교 폭력 사건이 있었는데 수사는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 어, 홍보에만 열심히 하고 그래서 되게 비판을 그때 많이 받았어요. 비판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그래서 그 뒤로는 경찰들이 상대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합니다. 예, 그 홍보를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막, 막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예. 음. 그래서 여기 이천십칠 년 시월에는 아무래도 조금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그때는 한 또 이 시기에는 살짝 이제 성평등 분위기 그런 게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 경찰개혁위원회 인권보호분과에서 성평등한 경찰을 위한 종합대책의 일환으로 여성 경찰을 과도하게 홍보에 활용하거나 통념에 기반한 성차별적 이미지를 강조해 경찰 홍보에 활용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기도 했다. 라고 이제 약간 시대가 살짝 바뀌면서 그렇게 됐었는데, 그렇죠. 뭐 여성 경찰은 뭐 웨이브 추고, 예? 남자 경찰은 뭐 무슨 또 다르게 홍보를 하고 그런 게 다 성별 고정관념, 성차별적 고정관념에 다 기반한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게 어 이제 점점 그런 에스엔에스 홍보가 어 많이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줄어들었죠. 예.